자, 스텝 2 2번 다시 처음부터 찍어야 돼. 자, 2의 A승하고 5의 B승이 똑같을 때 기역번 B가 2분의 1이면, 자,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해볼게. 그럼 2의 A승이 5의 2분의 1승이고요.
5의 2분의
이 상태로 로그로 바꿔버리면 A는 로그 2의 5의 2분의 1이죠.
로그 2에
그쵸? 자, 요거 이렇게 바뀔 수 있죠. 2분의 1에 로그 2의 5인데 분모에 있는 숫자는 밑에 있는 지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로그
그치?
네.
이렇게 내려가면 로그 4의 5랑 똑같은 숫자예요. 뭐 기역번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고요.
네.
니은번 B분의 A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숫자니, 자, 이거 어떻게 아냐면 2의 A승이 5의 B승이다 해서 양변에 B분의 1승씩 해주는 거죠. B분의 1승씩, B분의 1승씩, B분의 1승씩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로 로그로 바꿔주는 겁니다. 즉 B분의 A는 로그 2의 5냐.
2의 5.
즉 그럼 문제에서 얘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냐 물어보는데 로그 2의 4가 2고요. 그쵸? 로그 2의 8이 3이니까 이 녀석은 2. 얼마 얼마니까 니은번도 맞습니다.
맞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자, 마지막 것만 좀 볼게요. 자, 디귿번은 a분의 1하고 b분의 1이 나오니까 이 녀석은 좀 다르게 풀 겁니다. 5의 b승을 k라고 놓고 각각 a는 로그 2의 k, b는
로그 5의 K.
로그 5의 k, 이제 요렇게 써놓으면 a분의 1이라는 건 그럼 역수잖아, 그치? 우변도 역수를 취해주면 로그 k분의 2겠지. 당연히 2의 a승 k는 1보다 큰 양수입니다. 지금 알았지? 1보다 큰 어떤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2가 너무 작네. 마찬가지로 b분의 1은 로그 k의 얼마? 5인데, 그치? 그럼 둘이 더한 녀석, 즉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 로그 k의 10인데 얘가 맨날 무리수냐 물어보는데 k에 10 들어가면 무리수 아니죠? 그쵸? K에 10 들어가면, k에 10 들어간다는 말이 a가 로그 2에 10, b가 로그 5에 10 이렇게 주어져 있어도 이럴 수도 있잖아, 그치? 얘가 똑같아지는 값이 뭐 하나만 있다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a, b의 값에 따라서 여러 번 같아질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해됐니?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항상 무리수이다. 디귿번은 거짓말이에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이해됐죠? 얘가 항상 무리수다. 로그도 그 루트랑 마찬가지야. 루트도 루트를 제거하지 않고 루트를 이용하지 않고 표현할 수 없는 숫자는 전부 다 무리수잖아, 그치? 로그도 로그 없이 표현할 수 없는 숫자들은 일단 다 무조건 무리수입니다. 알았죠? 로그 2에 3 이런 거. 오케이? 로그 5에 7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기본적으로 무리수예요. 무리수.